혼자 풀 수 있겠어? 절대 못 풀어. 인정해, 쌤도. 절대 못 풀어. 근데 이러면 돼, 얘들아. 지금으로부터 10개월 뒤에 풀 수 있으면 돼. 요거, 요거, 요거. 맞지? 이 상황이야. 그리고 문제 읽어보자. 이랬을 때 끝에 자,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을 포함하는 사각형의 개수 밑줄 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밑줄은 사각형의 개수. 그럼 이 문제는 핵심을 먼저 짚는 거야. 일단 내가 구하는 포인트 사각형의 개수야. 맞아?
네.
그럼 벌써 감은 잡았어. 고개 들어봐. 점 몇 개 있어? 하얀색 점. 따라해봐. 서로 다른 9개 중 4개를 택하면 되는 거 맞죠?
네.
그게 내가 구하는 전체입니다. 맞지?
네.
이해된 거죠? 그런데 그 사각형이 이제 문제 단순해. 얘를 포함하는 사각형이어야 된대. 이해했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네.
쟤 쑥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좌표를 준 걸 거고요. 맞지?
네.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냐 이겁니다. 다 세는 문제일까요?
아니요.
아닐 것 같죠?
네.
그럼 전체에서 안 되는 걸 빼볼까요?
아니요.
자, 그렇게 먼저 도전을 해야죠.
네.
지금 난 이거 풀어봤으니까 어떻게 푸는지 알아요. 이러지 말고. 자, 그럼 안 되는 걸 한번 도전해 봅시다. 뭐가 안 돼요? 자, 이렇게 해보죠. 1, 2, 3, 4, 5, 6, 7, 8, 9. 그것도 힘들지, 니네. 뭐뭐뭐뭐 하면. 예를 들어 얘들아 들어봐. 얘랑 얘랑 맞아?
네.
그리고 얘랑 얘랑 사각형 나오지?
네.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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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얘 포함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또 요 기울기 조사하고 별 지랄을 다 떨어야 되죠. 맞지? 이게 관통하는지 안 하는지. 참고로 관통합니다. 조사해 보면. 알아들었어요? 그럼 안 되는 걸 세 개 따도 그리 만만치 않군요. 그치? 나 혼자 하는 것 같아. 연극, 연극. 혼자 모노 연극. 나 혼자. 딱 봤더니 아무도 없어. 피디님 혼자 뭐 이러면서 듣고 있고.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여사건도 만만치 않다까지 내가 니네한테 유도를 해드린 거야, 지금. 그럼 방금 우리, 그렇지. 방금 필기했잖아, 우리. 따라해봐. 분류해서 뽑는다. 자, 근데 얘는 그럼 어떻게 분류하면 저 사각형의 안으로, 삼각형의 안으로 갇혀버릴까? 지금 얘가 핵심을 얘기했어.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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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면 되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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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돼요?
네.
돼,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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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건 삼각형이죠.
네.
아, 변수가 하나 또 들어왔네요. 4개 택한다고 다 사각형인 건 아닙니다. 더더군다나 여사건은 아니에요. 9C4에서 뺄 수가 없어요. 9C4가 다 사각형이 아닙니다.
<laughs> 알아들었어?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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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돼요?
네, 돼요.
내가 이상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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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돼?
네.
되네. 지금 된다고 얘기한 사각형들의 공통점이 얘를 포함한다를 주목해야 돼. 얘를 꼭 포함할 필요는 없어, 얘는. 얘 맞죠? 얘를 꼭 포함할 필요는 없다고. 왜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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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도 되니까. 아, 맞아, 틀려. 얘는 무조건 들어가. 얘를 안 넣고는 사각형이 이 삼각형을 포함할 수가 없어. 알아들었지? 그럼 얘는 무조건 뽑아. 맞지? 그 다음 들어봐. 여기 몇 개 있지? 얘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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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뽑으면 될까? 예를 들어볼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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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요.
촥, 촥. 사각형 맞나요?
아니요.
사각형도 아니죠?
네.
문제가 생기는 거 맞지?
네.
지금 듣고 있니?
네.
잠깐만, 어떻게 할까? 와, 진짜 한 놈도 없나 보다. 자, 답 얘기할게요. 더 끌어봐야 이제 소용이 없으니까. 봐봐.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여?
네.
보여? 요렇게 네 개로 조편성하는 거야. 그래서 몇 개씩 끄집어내? 한 개씩 끄집어내면 갇혀. 갇힌다고. 예를 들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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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기가 막히죠. 촥. 그 다음 얘. 여기 좀 뭐 필기하는 거야 도대체? 얘, 얘, 얘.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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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들어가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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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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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들어가죠? 들어가죠? 몇 개로 분류해냈어? 네 개. 거기서 몇 개씩 하나씩 뽑으면? 한 개씩. 따라해봐. 1C1. 따라해봐. 2C1. 따라해봐. 2C1. 따라해봐. 4C1. 이 네 개의 숫자 곱해요, 더해요? 네 개 다 뽑아야 사각형 나오는 거 맞죠? 끝날 때까지 곱하는 거 맞죠? 그럼 저게 답인 거 맞지? 근데 평가원은 한 번씩 기회를 더 줍니다. 잘 봐. 요 계산하면 답이 16가지가 나와. 몇 가지가 나온다고? 없죠? 없죠? 자, 이제 두 번째 기회죠. 이제 여사건이 들어가는 겁니다. 안 되는 게 있나 봐요. 그렇지. 그렇지. 찾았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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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거는 가두긴 하는데 사각형이 아닙니다. 마이너스 1. 정답이 15가지 되는 거야. 혼자 풀 수 있겠어? 절대 못 풀어. 인정해, 쌤도. 절대 못 풀어. 근데 이러면 돼, 얘들아. 지금으로부터 10개월 뒤에 풀 수 있으면 돼.